자, printf 함수 내가 쓰보고 해보겠다. 그러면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그 다음 일단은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에서는 해당하는 단어에다가 마우스를 놓고 F1 키를 누르면 인터넷 도움말 MSDN이라고 그래서요. 인터넷에서 도움말이 나오고요. 구글에서 printf로 검색을 하면 되겠고 많은 사이트가 나오는데 거기 들어가면 되겠고요. 뭐 한글로 블로그나 카페나 이런 거 많이 이제 있고요. 그런 거 참고해도 되겠고 소엔에 가서 뭐 참고를 해도 되겠습니다. 잠깐 좀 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내가 printf 여기서 F1 키를 누르면요. F1 키를 누르면 이렇게 이제 인터넷에서 도움말이 지금 뜬 거고요. Printf가 있는데 보통 이제 매개 변수 이 printf에 입력한 애들이 뭐냐라고 해서 요 포맷은 어떤 애들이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argument는 선택적 인수이다 해서 이제 이 꺽쇠로 대괄호로 돼 있는 애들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뭐 이런 거예요. 뭐 %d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locale도 적게 됐고 그런데 printf는 locale이 없는데 뭐 이런 함수들은 보면 뭐 또 locale이라는 애도 있고 그러네요. Printf 함수는 기본적으로 이제 캐릭터 포인터 문자열이 들어가게 돼 있는데 얘는 지금 보면 뭐 double wide character가 들어가 있고 막 이러네요. 지금 이 네 개 함수가 거의 비슷한 하나의 매뉴얼에서 지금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은 이제 초보니까 사실 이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애들은 wide character 같은 거 가지고 놀 때 사용하는 거고 또 심지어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뭐 underbar s로 끝나는 함수들이 있어요. 이제 더 안전한 함수들 버전도 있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항상 함수를 볼 때는 매개 변수가 뭐고 반환값이 뭐고 printf도 반환값이 있네요. 인쇄된 문자 수가 반환이 된다 그러네요. 자, 이거 모르는 사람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도움말을 안 읽어봐서 그래요. 설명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유니코드나 multibyte character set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아직 몰라도 되겠습니다. 그냥 C 언어에서는 아스키 코드를 표준을 하니까 그렇게 이제 조금 유니코드나 이런 거 할 때는 wide printf라는 이런 함수를 또 쓰나 봐요. 뭐 조금씩 다른데 몰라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알아야 되죠. 필수 헤더라 그래서 요게 바로 이제 printf의 선언이 들어가 있는 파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printf를 사용할 때는 #include stdio header를 써야 된다는 얘기고요. 쭉 이제 이렇게 보통 매뉴얼은 뒤에 보면 예제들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printf에서 제일 많이 쓰는 사양들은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퍼센트 오늘 이제 쭉 이렇게 배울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을 쭉 할 수 있는데, 자, 그런데 이제 요것들이 조금 컴파일러마다 조금씩 달라요. 지금 비주얼 스튜디오 비주얼 C 컴파일러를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거든요. MSV 마이크로소프트 VC라고 해서 MSVC를 쓰고 있는데 거기에서 제공하고 있는 것과 약간씩 조금씩 다릅니다. 컴파일러마다 거의 똑같지만요. 약간씩 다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찾아보면 되겠고, 구글에서 printf 이렇게 해가지고요. 뭐 여기 C++ reference에 가서 봐도 되겠고요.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 컴파일러마다 표준에서 이제 제공하고 있는 것들은 똑같은데 컴파일러마다 약간씩 다른 게 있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표준에 제공하고 있는 것만 되도록 쓰는 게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soen에 가도 그 다음에 이제 printf 뭐 이제 위키가 제일 사실 표준에 정확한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printf에서 언어별로 쭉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퍼센트 type field라고 해서 이런 것들 줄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고, soen에 가서 C++의 reference에 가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printf를 가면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좀 조심해야 될 게 이 soen에 있는 것들은 정말 번역이 잘 되어 있지만요. 사실 좀 오래된 그 버전이에요. 그래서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공되지 않는 뭐 이런 함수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제 옛날 터보C에서 제공하고 있던 그런 함수들인데 나중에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이제 도움말을 보면서 하는 거지 이걸 외우고 이러는 게 아닙니다. 매뉴얼 읽는 거 다시 한번 잠깐 보면 제일 먼저 이제 함수 설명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함수 선언이라고 그래서 원형 프로토타입이라고 뒤에 하는데 사실 이제 이 printf 함수의 원형 프로토타입 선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얘가 지금 그 standard IO header 파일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걔를 샵 include 하는 거고요. required header 해서 얘를 포함시켜야 된다 생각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library라는 부분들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printf 함수를 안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 .lib 파일에 static library라고 해서 printf 함수의 기계어 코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컴파일과 linking을 해야지 실행 파일이 나온다 그랬죠. 그 linking하는 과정 중에 이쪽에 가가지고요. 그 printf 해당하는 기계 코드를 가져와서 실행 파일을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multi-thread 버전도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DLL로 쓸 때는 뭐 여기 이제 이 import library를 이용해서 DLL은 따로 있어요. 그 DLL은 실행 파일에 안 들어가고요. 나중에 실행할 때 그 DLL을 호출해서 뭐 실행하는 그런 형식인데, 뭐 이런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몰라도 되겠습니다. 어쨌든 printf 함수가 기계 코드가 뭐 이런 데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return 값, 그 다음에 함수에 입력되는 애들이 뭐다 하는 것들을 쭉 얘기를 했었고, 자, 한 줄인데 굉장히 해석하기가 어렵죠. 이걸 이제 한글로 번역을 해보면 출력하기를 formatted output, 뭐 어떤 예쁘게 정형화된 출력을 하겠다는 거고요. 어디로 할 거냐면 standard output stream이다. 자, 뭐 여기 stream이라는 말이 뭐고 또 standard란 말도 나와 있고 한데 쉽게 생각해서 모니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standard output stream이 모니터라고 생각하면 아주 쉬운 뭐 영문인데요. 이걸 이제 모니터라는 걸 모르면, 물론 100% 맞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쉽게 얘기해서 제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니터에다 예쁘게 출력하는 함수, 뭐 다양하게 출력하는 함수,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Printf 함수는. 자, 그래서 printf 함수 이렇게 찾아보면 함수 원형 프로토타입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게 return 값의 자료형입니다. 보통 함수 이름 앞에 printf는 integer 값을 return을 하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내가 몇 개의 문자를 프린트 했는지가 integer 값으로 튀어나와요. 그 값을 찍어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뭐 캐릭터 포인터형은 지금 모르니까 문자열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이렇게 대괄호로 되어 있는 부분이 생략 가능한 부분입니다. 뭐 %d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여기 올 거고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잖아요. 필요하면 쓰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 점점점점이 있는데 점점점은 가변인자라고 그래서 printf는 매개 변수를 몇 개를 넣을지 결정을 할 수가 없어요. 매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퍼센트의 개수만큼 컴마로 구분해서 매개 변수가 계속 늘어나거든요. 그런 얘기는 제가 예제를 보면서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